자신의 사랑스러움을 발견하고자 달려들었다가 자신의 볼품없음을 확인하고 돌아서는 반복적인 관계. 어디서 답을 찾아야 될까? 별일 아니라는 말보다, 괜찮을 거란 말보다 나랑 똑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이 있다는 게 백배 천배 위로가 된다. 조금 있으면 겨울이에요. 겨울이 오면 살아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앉아서 보고 있을 것도 없어요. 공장에 일도 없고 낮부터 마시면서 쓰레기 같은 기분 견디는 거 지옥 같을 거예요. 당신은 어떤 일이든 해야 돼요. 난 한 번은 채워지고 싶어. 그러니까 날 추앙해요. 사랑으론 안 돼. 추앙해요. 하기 싫으면 하지 마요. 극복이라는 게 꼭 매 순간 일어나야 되는 건 아니에요. 주말엔 쉬어도 돼. 그러니까 하기 싫으면 하지 마요. 그게 뭐든. 세상을 보고 무수한 장애물을 넘어 벽을 허물고 더 가까이 다가가 서로를 알아가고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이다. 지키지 못할 약속이라는 걸 서로가 알면서도 우리는 굳이 약속을 한다. 더 슬프기 위해서, 덜 슬프기 위해서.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마 간절히 그 약속을 지키고 싶어서인지도. 가치 있는 것에 대해 결코 늦은 때는 없단다. 시간의 제약은 없어. 내가 원할 때 시작하렴. 넌 변할 수도 머무를 수도 있단다.
고요히 바라보고 있으면 나를 있게 한 존재들이 조각처럼 흩어져 있다. 조용히 바라보면 분명히 보인다. 나는 우주의 작은 조각이고 내 역할을 한다. 태양이 바다에 미광을 비추면 나는 너를 생각한다. 희미한 달빛이 샘물 위에 떠 있으면 나는 너를 생각한다. 집안일 좀 못하면 어때? 실수 좀 해서 아르바이트 잘리면 또 어떻고. 거기다가 넌 처음 해보는 거잖아. 그런 건 바보 같은 게 아니라 시행착오라고 하는 거야. 시행착오 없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힘내라고. 내 인생이 유한하듯 나의 젊음 또한 유한하기에 지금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들이 분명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안다. 지금부터라도 인생의 한 번뿐인 나의 육체적 젊음 또한 아름답게, 나답게, 유쾌하게 즐기고 싶다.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던 마음에서 벗어나 신나게 살자. 사람들은 작은 상처는 오래 간직하고 큰 은혜는 얼른 망각해버린다. 상처는 꼭 받아야 할 빚이라고 생각하고 은혜는 꼭 돌려주지 않아도 될 빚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의 장부채 계산을 그렇게 한다. 그러나 운명은, 그리고 타이밍은 그저 찾아드는 우연이 아니다. 간절함을 향한 숱한 선택들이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순간이다. 행복 총량 법칙이라는 게 있다. 지금 닥친 불운만큼 앞으로는 행운이 찾아올 거라는 법칙. 나쁜 일이 생기면 곧 좋은 일이 일어날 테니 쉽게 좌절하지 말고 버티라는 고마운 법칙.
자기가 쓸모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다른 사람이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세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인지. 살 빼고 싶으면 그만 먹어, 뚱땡아. 돈 벌고 싶으면 당장 가서 일해, 게으름뱅이야. 행복해지고 싶으면 사랑하는 그를 찾아서 절대 놓치지 마. 소리내어 울고 싶을 때가 있다. 누군가 내 울음소리를 들어줬으면 싶을 때가 있다. 듣고서 괜찮다고 말해줬으면 좋겠다. 내 잘못이 아니라고 토닥여줬으면 좋겠다. 사람들은 말한다. 그때 참았더라면, 그때 잘했더라면, 그때 알았더라면, 그때 조심했더라면. 훗날엔 지금이 바로 그때가 되는데 지금은 아무렇게나 보내면서 자꾸 그때만 찾는다. 돌아오지 않으면 그건 처음부터 너의 것이 아니었다. 잊어버리며 살거라.